네, 오늘 제목은 그래도 찾으시는 하나님, 그래도 찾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찾는 거 잘하십니까? 잘 찾으시나요? 남자들이 보통 그렇듯이 저도 잘 못 찾습니다. 뭔가를 이렇게 찾다가 없으면 저는 항상 제 아내를 부릅니다. 뭐가 없어? 분명히 없어. 분명히 저긴 없어. 그런데 아내가 가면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아마 많은 남자들이 비슷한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찾지 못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이렇게 찾고 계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지난주 우리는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먹는 장면을 살펴봤습니다. 사탄은 처음부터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았죠. 사탄의 유혹은 언제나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서 조금만 흔들리게 하는 것으로부터 사탄의 유혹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틈이 생기면 그때 사탄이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는 유혹으로 하와를 삼켜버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탄에게 속아 넘어간 하와의 마음이 달라지게 되자 하와가 바라보던 이 선악과 그것에 대한 생각과 시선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선악과가 너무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럽게 보였다라는 것 기억하시죠? 그러니 하와가 그것을 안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사탄은 언제나 우리가 흔들릴 만한 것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때 그게 돈이든지 권력이든지 뭐 성공이든지 심지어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어느 순간에 먹음직스럽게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하면 이미 우리도 하와처럼 위험한 상황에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기들 보기에 탐스러운 것을 원했던 아담과 하와는 결국 자신들의 부끄러움만 보게 되는 이 죄된 인간의 모습으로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결국은 이렇게 자신의 수치심만을 보게 될 뿐이다 라는 것 지난주에 살펴봤고요. 그래서 어떤 것으로 가리려고 해도 가려질 수 없는 그 부끄러움을 하나님 앞에서 결국 보고 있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 지난주에 살펴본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이후에 결국 이렇게 자신의 부끄러움을 보게 된 아담과 하와는 나뭇잎으로 자신을 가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숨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시죠. 오늘 본문 8절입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자, 이 장면은 아담과 하와가 숨었다라는 것 이전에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전에 죄 짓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거니시면서 아담과 하와와 어떻게 교제하셨던가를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것이 선했던 그때에는 바람이 부는 모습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바람이 부는 친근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셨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게 친밀한 관계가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 사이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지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던 소리는 이제 아담과 하와에게 어떻게 느껴져요? 친밀함이 아니라 두려운 소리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수치스러움이 보였고 자신의 죄가 벗은 것처럼 적나라하게 드러나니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다니시는 그 소리로부터 도망쳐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이것을 보여주는 말씀이 10절에서 아담이 하나님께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10절로 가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담은 여기서 자신의 상태를 두 가지로 설명을 해요. 하나는 내가 뭐 했다? 벗었다라는 거고, 다른 하나는 그래서 어떻다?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벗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이 벌거벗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깨어진 상태, 어떤 상태요? 죄 아래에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죄 아래에 있었더니 하나님을 만나는 소리, 하나님을 느껴지는 그 소리가 어떻게 다가와요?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곧 죽음처럼 두렵게 느껴졌다라는 거예요. 어떤 상태에서? 죄 아래에 있는 상태에서는. 그래서 출애굽기 33장 20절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 십계명을 주시려고 만나시던 장면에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그 모습을 모세에게 보여주시는데 어떻게 하시냐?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나가세요. 근데 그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말씀. 네가 내 얼굴을 보고 살 수 없으니 내가 네 얼굴을 가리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으로 모세를 가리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등만 볼 수 있었습니다.
죄 아래 있는 인간은 하나님을 보면 죽습니다. 그래서 죄 아래 있는 인간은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그랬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교제할 수도 없는 두려움만 가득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이 죄의 결과로 나타난 것은 두려움과 숨는 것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으시는 소리를 들었지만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자기들의 죄의 결과로 수치심과 두려움의 감정이 생겨났고 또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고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죄로 인해 생겨난 두려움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벽을 세웠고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자신의 벗은 모습, 곧 죄 아래 있는 자신의 모습만 보게 될 뿐이었던 겁니다. 그걸 먹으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줄 알았더니 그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결국 죄의 모습으로 자기 자신의 벌거벗음만 보게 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숨어있는 아담을 어떻게 하십니까? 부르고 계세요. 9절로 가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부르시면서 네가 어디 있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아담이 어디 숨었는지 몰라서 이렇게 물으셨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질문은 하나님께서 아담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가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된 질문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그가 무엇을 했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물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담 스스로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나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니? 라고 묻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은 단순한 물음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나에게 돌아오라고 하는 초대였고 아담과 하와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는 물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질문이, 이 하나님의 물음이 아담과 하와에게만 있는 것일까요? 혹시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하시는 음성으로 다가오지는 않으십니까? 네가 어디 있니? 야, 너 어디 있니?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질문을 하실 때가 있으십니다. 우리가 죄 속에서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조차 잊고 살아가고 있을 때, 또는 죄에 넘어져서 나는 왜 이럴까? 아, 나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인간이구나로 자책하고 있을 때, 그리고 아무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수치스러움과 두려움 앞에 있는 그 어느 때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이 물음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이제 나에게 돌아오지 않겠냐고 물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기다림이며 은혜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음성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너 어디 있니? 라고 물으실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잘못했고 이런 죄의 모습으로 넘어져 있지만 하나님의 부름 앞에 나아갑니다. 이런 고백이 하나님 앞에 들려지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숨어서 대답하는 아담에게 이제 하나님이 다시 물으십니다. 누가 너의 벗음을 너에게 알려줬냐? 내가 먹지 말라고 한 그 열매를 네가 먹었냐? 라고 하나님이 물으시죠. 이 물음 역시 단순히 아담이 범죄한 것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담 스스로 자신의 죄에 대해 고백하도록 물으시는 하나님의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생각과 숨어있는 마음까지 다 아시지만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스스로 잘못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 어떤 거의 시작이에요? 회개의 시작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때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잘 나아갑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는 어리석어서 하나님 앞에 숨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착각을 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성경에 이 대표적인 사람이 등장을 해요. 누구냐면 여호수아서 7장에 나타난 인물인데, 여호수아서 7장을 보면 여리고성을 정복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 여리고성에 있던 물건을 몰래 숨겼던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아간입니다. 이 아간이 발각되는 장면이 여호수아 7장에 나와요. 어떻게 발각이 됩니까? 제비를 뽑아서 발각돼요. 처음에는 12지파의 제비를 뽑고 그 다음에는 그 지파에 있는 가족들이 차례대로 제비에 뽑혀져 가는 장면이 여호수아 7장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이 제비가 계속 뽑혀서 오고 있는 동안 아간이 어떻게 해요? 자수하지 않아요. 내가 잘못했다고 나서지 않아요. 아간은 나만 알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숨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편 139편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과 모든 행위를 아신다. 또 로마서 2장에 보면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은밀한 것, 어떤 거요? 은밀한 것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시고 우리의 은밀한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기회를 주셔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하셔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면서 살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가오실 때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의 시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 그대로 나아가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또 넘어졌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쩔 수 없는 인간입니다. 나는 하나님 이렇게 어리석네요 라고 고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아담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물으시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했던 말을, 아니 자신이 했던 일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때부터 보여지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은 죄가 들어온 인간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어떻게 보여지는가? 자, 아담이 한 말을 먼저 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12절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그래요. 내가 열매 먹은 건 맞아요. 그건 인정합니다. 근데 그 원인이 어디 있다라는 거예요? 하와 여자에게 있다라는 거죠. 틀린 말일까요? 틀리지 않은 말입니다. 맞는 말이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아담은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을 내가 아니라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자, 오늘 12절을 보시면 그 여자를 설명하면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그 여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 여자를 데리고 오셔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 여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누구 책임이라는 거예요? 아담 말은 하나님 책임이라는 거예요. 말이 되나요, 이게?
그런데 처음에 아담이 하와를 보고 했던 말 기억하십니까? 2장에서, 창세기 2장에서 하와를 보고, 하와를 딱 보자마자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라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너는 나고 나는 너다. 기억나시나요? 그랬던 아담이 죄를 짓고 나니까 모든 원인이 누구 때문이라고 말해요? 여자 때문이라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데리고 왔으니 하나님 책임이라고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죄가 들어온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하와는 어땠을까요? 하와는 다를까? 이 남자만 보고 여자분들은 아, 그래도 여자는 낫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시죠? 하와는 어땠을까? 하와에게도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야, 너는 왜 그랬니? 그랬더니 하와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뱀이 나를 꾀어서 내가 먹었다라고 말하죠. 하와도 아담과 똑같습니다. 내가 먹은 건 맞지만 뱀이 나를 꼬셔서 먹은 겁니다. 뱀이 꼬시지만 않았으면 내가 먹지 않았을 거라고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죄가 들어오기 이전에는 서로 아담과 하와가 한 몸이었는데 이제는 그 관계가 깨어져 버려서 자신만 살기 위해 이건 내 탓이 아닙니다. 이건 저 사람 탓이에요. 이건 저 사람 탓이에요. 누군가에게 책임을 떠넘겨 버리는 그런 깨어져 버린 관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한 몸이 아닌 거죠. 물론 뱀이 하와를 유혹한 것도 맞고 하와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건넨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아담도 하와도 결국에는 누구의 선택이요? 자기의 선택으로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러니 그것에 대한 책임은 자기에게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미 죄가 들어온 이후로 왜곡되어 버린 인간의 모습은 나만 아니면 되는 것이고 잘 되면 내 탓이고 잘못되면 남의 탓이 되어버린 죄된 본성을 갖게 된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형은 동생을 탓하고 자식은 부모를 탓하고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탓하면서 서로를 원망하고 불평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탓하기만 하나요? 심지어는 서로를 죽이기까지 하죠. 선하게 창조되었던 세상에 죄가 들어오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렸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 버리니까 어떤 관계도 깨어져 버려요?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깨어진 이 모습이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본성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 스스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주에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살펴보시면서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창세기 2장부터 여기까지 살펴보시면서 이런 질문이 들었어요. 두 가지 질문인데 첫 번째는 과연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죄를 짓게 될 것을 모르셨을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먹고 범죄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이걸 모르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어떻게 죄 가운데 들어가게 될지를 아셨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두 번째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사람이 범죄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왜 그들이 죄를 짓도록 내버려 두셨을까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대로 내버려 두셨다면 이걸 사람의 잘못이라고 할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자유의지라는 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스스로 순종을 선택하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왜냐하면 강요된 사랑이나 강요된 순종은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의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관계 맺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에 책임을 갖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가 안 되셔서 제가 쉬운 예를 하나 찾아봤습니다. 창세기 15장으로 갈게요. 창세기 15장 13절 14절입니다. 창세기 15장 13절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자, 보시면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다 라는 언약을 세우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지금 읽은 창세기 15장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사건은 언제 일어납니까? 이때로부터 약 650년 뒤에 일어납니다.
이 650년 뒤에 일어날 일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 그 뒤에 요셉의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큰 민족을 이루게 되는 거죠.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팔아넘길 때 그저 아버지 야곱에게 사랑받던 이 요셉이 미워서 요셉을 시기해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아버렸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팔려간 요셉을 통해 나중에 아버지 야곱과 형들이 애굽으로 오게 되고 거기서 400년의 시간이 흘러 이스라엘 민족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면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생각했을까요? 아니죠. 그들은 그저 자신들의 감정에 따라 동생을 종으로 팔아넘겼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의 계획이 언제부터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시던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해서 하는 일들이지만, 요셉의 형들처럼 우리가 선택해서 하는 일들이지만 이 모든 일들의 끝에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우리는 우리가 했던 선택에 대해 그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형들을 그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내버려 두셨던 요셉을 붙잡아서 그가 어디에 있든지 그를 보호하고 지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는 것을 그 마음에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셨지만 그들을 찾으시고 부르셔서 결국에는 피를 흘려 그들에게 옷을 입히시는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과 사랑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이렇게 인도하고 지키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을 내버려 두시기도 하시고 또 다시 부르시기도 하시고 또 다시 우리를 지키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는 그의 택한 자녀들을 그 사랑을 한 번도 버리신 적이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 우리의 삶에 때로 우리가 잘못된 선택으로 어리석은 길을 간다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아, 나는 틀렸구나, 나는 이제 끝이야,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기에 결국에는 우리를 끌어다가 요셉과 같이 아담과 하와와 같이 결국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누굴 믿으라고요? 하나님을 믿으십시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에게 왜 선악과를 먹었냐고 물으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의 주범인 뱀에게 이제 말씀하시는 장면이 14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14절을 보면 이전의 내용과 좀 다른 모습이 있어요. 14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자, 자세히 보시면 이 14절의 내용은 앞에 나왔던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신 것과 다른 것이 있습니다. 뭐가 다를까요? 뱀에게는 너 왜 그랬어? 라고 하나님이 묻질 않으세요. 아담과 하와처럼 이유를 듣고 회개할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하세요? 처음부터 그냥 네가 이렇게 했으니 저주를 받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만 있다라는 거예요. 이 뱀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사탄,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는 기회를 주시지만 사탄에게는 아예 기회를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에게만 기회가 있고요. 다른 존재들에게는 아예 구원의 기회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하면 바로 뭐예요? 잘못하면 바로 저주인 겁니다. 그 저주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다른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흙을 먹게 될 것이라는 거였습니다. 가장 수치스럽게 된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하나님의 차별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다 동일하게 사랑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사람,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이 사람에게 대한 사랑만을 보여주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에게 있고, 그래서 찾고 물으시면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이 사랑의 마음이 창세기에서부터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뭐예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호세아서 6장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는 것을 깨닫고 응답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은 그가 나를 먼저 사랑하셔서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느껴지신다면 하나님께로 나아가십시다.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아가 하나님, 나는 하나님과 관계하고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이고 싶습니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